오늘은 집합과 집합의 포함관계와 그 포함관계를 기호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A라는 녀석이 이제 12의 약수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1, 2, 3, 4, 6, 12 이렇게 되겠죠? B라는 녀석은 우리가 6의 약수라고 해볼게. 그러면 이렇게 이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치? 1, 2, 3, 6이란 거는 완벽하게 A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그럼 A가 더 큰 거지. 그러면 A에 이제는 우리가 포함 기호는 삼지창이 아니라 집합끼리니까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삼지창이었잖아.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원소의 관계는 원소랑은 이런 관계였잖아. 이렇게 삼지창을 썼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이지창, 삼지창은 아니고 이렇게 입만 벌리고 있는 이런 모습을 이런 기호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집합과 집합끼리의 포함 기호입니다. 자, 여기다 다시 써줄게. 이것은 속한다 기호이고 이것은 집합과 집합의 포함 기호라고 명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집합과 집합의 관계, 그리고 집합과 원소의 관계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나타내보자. 벤 다이어그램 뭔지 말씀드렸죠? 그림으로 나타내는 거, 집합을 그림으로 표현한다. 그러면 이 A라는 것이 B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이 A라는 녀석이 B를 삼키고 있어. 그치? 이런 그림을 그리셔야죠. 자, 그러면 그래서 나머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야, 이거 살짝 이렇게 바꿀게. 그럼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 그럼 B라는 건 1, 2, 3, 6 이렇게 되고 나머지는 1, 2, 3, 6 빼고 나머지 4하고 12가 이제 밖에 있는 이런 모습이 되겠죠. 그리고 포함하지 않을 때는 또 속한다 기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짝대기를 한번 쫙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로 같은 집합. 서로 같은 집합은 서로가 서로에게 포함관계야. 서로가 서로에게 포함관계다. 그리고 그런 것을 우린 같다라고 하고 이꼴 기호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쉽죠? 서로 같지 않을 때는 이제 짝대기를 하나 쫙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호를 공부해보고 사용해야죠, 이제. 자, 임의의 집합 A에 대해서 다음 네모 안에 이제 포함 기호를 어떻게 쓸 것이냐, 이거네. 근데 1번은 있잖아. 1번은 우리가 이거 누구라고 했지? 공집합입니다. 공집합. 자, 아무것도 없는 것은 어떻게 될까?
아무것도 없는 거. 자, 이 아무것도 없는 것은 어떤 그 기호를 쓸까요? 공집합도 집합이잖아. 그치? 그래서 공집합도 집합이어서 이 A에 이렇게 속한다, 아니, 그러니까 포함한다, 이런 기호를 써주시면 돼. 됐죠? 그리고 A와 A는 어떤 관계? 얘는 얘 또는 얘만 써야 되니까 같지만 우리가 같다라는 게 아니라 둘 중 하나를 써야 되니까 우리가 이렇게 써주자. 그리고 이 원소나열법이어도 이미 이 안에 들어있는 이상 원소들이 아니라 얘들은 집합입니다. 그래서 이 집합이 지금 A, D 여기 있죠? 이 집합에 속해 있기 때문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포함 기호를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큰 쪽으로 입을 벌리면 되겠죠? 자, 이 녀석은 6만 똑같네. 6하고 4만. 그럼 지금 포함이 전혀 안 되어 있는 거죠? 짝대기만 이렇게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분집합, 두 집합 A, B의 포함 관계를 기호, 포함한다 기호 또는 포함하지 않는다 기호를 사용해 나타내라. 자, A는 A의 집합은 X라 했을 때 이 X는 2보다 크고 6보다 작은 홀수, 2보다 크고 6보다 작은 홀수, 3하고 5네. 그치? 얘가 A고. 자, B는 X bar X는 소수? 그러면 얘는 2, 3, 5, 7, 11, 13, 떼떼떼떼 이런 애들이겠죠? 그쵸? 그럼 3하고 5가 이거 포함이 되어 있네요. B에. 이렇게 B의 입을 벌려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X bar X는 2n-1인데 n은 정수야. 그러면 뭐 양의 정수 0, 음의 정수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n에다가 뭐부터 넣어볼까? 자, 마이너스 1부터 넣어보자. 그리고 0, 1 이렇게 한번 넣어보는 걸 넣어보자. 자, 마이너스 1을 했을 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자, 2배 빼기 1입니다. 그리고 0을 넣어보자. 0을 넣으면 마이너스 1이 되고, 자, 2를 넣으면 2 빼기 1이어서 1이 되겠습니다. 그치? 아, 이것도 두 칸 차이가 나는 거네요. 자, 여기는 n은 정수야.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 0, 2를 넣어볼게요. 자, 이번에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어서 마이너스 5가 되죠. 0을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1을 넣었을 때는 4 마이너스 1이니까 3이 되겠죠?
네 칸씩 차이가 나네. 그치? 네 칸씩 차이가 난다. 얘는 두 칸씩 차이가 났지. 그치? 그러면 자, 이거 우리 생각을 해보자. 수는 이제 규칙성이 있기 때문에 얘는 대입을 안 해도 우리 예상 가능하지. 마이너스 7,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고 3, 5 한마디로 이제 홀수들을 의미하는 건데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홀수들을 의미하는 거잖아. 여기는 4칸 차이니까 여기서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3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 4칸 차이니까 7, 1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얘는 어디에 속해 있는 것인가요? 이렇게 속해 있는 거잖아. 얘가 더 크지. 그쵸? 그래서 이번에는 B가 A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두 집합 A, B의 포함 관계를 기호 포함한다 또는 포함하지 않는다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오케이. 자, 8의 양의 약수의 개수, 약수, 1, 8, 2, 4, 3, 4 이제 끝났지? 1, 2, 4, 8 이렇게 되겠습니다. 원소나열법으로 우리가 정리를 해볼게요. 자, B는 4의 양의 약수 1, 2, 4 이거는 이렇게 쭉 써도 될 것 같아. 1, 2, 4. 1, 2, 4가 A에 다 들어있네. 그러면 자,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입을 벌리는 이 기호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A에 입을 벌리는 모습. 자, 2번 보자. 10 이하의 홀수, 10 이하의 홀수. 하하, 10 이하의 홀수. 1, 3, 5, 7, 9, 11. 이하니까 포함이니까 이 정도 되겠죠? 자, 11 이하의 소수. 2, 3, 5, 7, 11, 2까지 포함이니까 11 이렇게. 근데 지금 A, B는 같지 않죠. 그치? 근데 포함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했으니까 B도 A에 포함되어 있지 않고 A도 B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두 개 다 쓰셔야 정답이 되겠습니다. 나란히 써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쓰셔야 정답이 되겠습니다. 서로 같은 집합 A, B 사이의 포함 관계를 나타내시오. A는 1, 2, 4. 여기는 양의 약수 1, 2, 4잖아. 어? 똑같네? 그럼 같다 기호는 이렇게 다 이꼬르만 써주시면 되겠죠.
근데 A는, 자, 이거 여러분들이 이제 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얘는 공집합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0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애거든. 그러니까 B라는 거 원소나열법으로 하면 아무것도 없는 이렇게 텅 비어있는 이런 모습이란 말이야. 근데 A는 분명히 0이라는 어떤 애가 있어. 그치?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하나 있는 게 더 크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 B라는 녀석이 A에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조금씩. 자, 하나만 하고 이제 다음 개념으로 넘어갈게요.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 B가 같대. 자, 같아. 자, 여기 주의. 자, 5하고 5야. 그치? 그러면 여기 1 있고, 그치? 근데 여기 1이 없네? 3이 있어. 그럼 아, 요놈이 1이어야지. 왜? 같으니까. 그치? 그래서 1과 b 플러스 2가 같다라는 방정식이 세워집니다. 그치? 그리고 자, 그러면 이 3은 누구랑 같겠어? 여기 나머지 a-1과 같은 거지. 그래서 a-1은 3이라는 마지막 식까지 세워지는 거죠. 그래서 a는 4, b는 마이너스 1이 나왔습니다. 자, 정답은 둘을 더한 값이기 때문에 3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시고 다음 개념에서 봅시다.